2025-2026 LG전자 프로농구 서울삼성과 대구한국가스공사의 2라운드 맞대결 함께하겠습니다. 서울삼성이 지금 승률 5할까지 올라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6승 6패예요. 승률 5할이 삼성 입장에서는 굉장히 반갑고 또 오랜만입니다. 한호빈, 이관희, 이원석, 저스틴 구탕, 앤드류 니콜슨 선수가 나섭니다.
네, 이원석 선수가 부상 때문에 좀 늦게 합류를 했기 때문에 지금 다른 선수들은 지금 컨디션이 완전체 올라왔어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원석 선수만 제 컨디션을 찾는다면 삼성은 더욱 무서워질 걸로.
벨랑겔, 신승민, 전현우, 닉 퍼킨스, 김준일 선수가 나오는군요.
네, 퍼킨스 선수가 평균 20점에 육박하는 득점을 해주고 있고 결국 퍼킨스 선수 합류 이후에 경기력이 많이 달라진 가스공사입니다.
서울삼성과 대구 한국가스공사의 2라운드 맞대결 1쿼터 출발합니다. 다시 니콜슨에게 볼 투입됐고요. 니콜슨 오늘 슛감 좋아요.
오! 지금
이원석, 한호빈이 이원석에게 원핸드!
오! 네, 역시 삼성에서는 역시 이원석 선수가 이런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멋진 장면이 나왔습니다. 신승민이고요. 베이스라인 뚫고 멋진 득점 만들어냅니다.
네. 신승민 선수 멋진 유로 스텝이 나왔고,
이관희, 니콜슨에게. 자, shot clock 5초 남아있습니다. 앤드류 니콜슨 던져요.
오!
들어갑니다. And one!
참 영리한 선수네요.
오늘 니콜슨 선수가 심상치가 않아요. <laughs>
확실히 1라운드 때 승리가
벨랑겔 빈 공간 찾아 들어갑니다.
네!
레이업 득점.
예, 벨랑겔 선수가 지금 이런 득점을 막지 못하면 찬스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못 살린 게 좀 아쉽고요.
예. 벨랑겔 움직임 좋아요.
그렇죠. 결국 실책 이후는 이런 실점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좀 패스가 터프했지만 캐치가 너무 훌륭했거든요. 아, 좀 아쉽습니다.
그렇죠. 닉 퍼킨스 역전을 만들어내는 가스공사입니다.
오! 네, 퍼킨스 선수가 본인보다 느린 칸터를 상대로 스피드로 승부하는 득점을 올립니다. 이 선수가 pick and roll 능력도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을 잘 살려줘야 되겠습니다.
예. 자, 슛 쏩니다.
오!
들어갔어요. 퍼킨스.
지금 퍼킨스 선수는
이게 석점 쏩니다. 안 들어갔어요.
예, 지금 오, 찬스예요.
네, 구탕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저스틴 구탕 레이업 득점.
예, 구탕 선수의 멋진 개인기고요. 구탕의 드리블 스탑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지금 post up을 하는 데는 전혀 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승민 석점 정확합니다.
오! 네, 지금 김준일 선수의 아주 멋진 킥 아웃 패스였고요.
예. 퍼킨스, 벨랑겔 high pick up 패스 연결됐습니다. 신승민 골밑 득점.
오! 아, 벨랑겔 선수가 본인 공격을 하기에 좀 껄끄럽죠. 지금 바로 좋은 또 A 페이스가 네, 찬스를 낸 과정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칸터를 잘 봤어요. 골밑 칸터.
네, 이관희 선수의 good pass고요. 지금 카터 선수 잡자마자 볼을 내리지 않고
예, 이관희. 자, 양재혁 빠르게 복귀를 했습니다. 아, 칸터 쪽으로 패스가 안 들어갔어요. 자, 이번에는 가스공사의 outnumber인데요. 코너 벨랑겔 석점 들어갑니다.
오! 네, 1대1로는 지금 이관희 선수의 수비를 뚫기 어려웠지만 1라운드 때 이런 상대 full court press에 워낙 턴오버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오!
네, 니콜슨 들어갔어요. 석점 오늘 처음 넣습니다. 삼성. 퍼킨스에게, 퍼킨스도 석점 안 들어가요. 자, 리바운드 삼성 길게 니콜슨 이관희 쪽으로 연결했습니다. 이관희 마무리.
오! 지금도 니콜 선수의 패스가 좀 터프했지만 이관희 선수의 대시가 상당히 빨랐습니다.
예, 좀 분위기를 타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니콜슨이 바로 그 분위기를 또 뒤엎어버렸어요.
네,
김국찬, 신승민, 퍼킨스에게 shot clock 3초 남아있어요. 퍼킨스 선택해야 됩니다. 던졌고요. 들어갑니다.
이 선수 post up에서 face-up으로 상당히 눈에 띄는데요.
예, 이관희 속도 높이고 있어요. 왼손 레이업.
오! 최근 이관희 선수가
이관희 석점 불발이고요. 정성호가 던져봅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2쿼터 마무리됐습니다. 43대 35로 서울 삼성 좋은 경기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서울 삼성이 외곽 수비, 인사이드 수비까지 완벽한 전반을 보여줬습니다.
벨랑겔, 퍼킨스, 퍼킨스의 돌파고요. 아, 퍼킨스 정말 저 터프 샷도 잘 던져요.
오! 네.
자, 코너 쪽에서 퍼킨스 다시 밀고 들어갑니다만 여기서 이관희가 볼 따냈고요.
오우!
올려줍니다.
어우!
구탕! 자, 삼성은 이런 찬스를 놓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예.
신승민, 퍼킨스.
지금도 outnumber에서 한호빈 선수와 구탕 선수의 alley-oop은 공간이 너무 좁았습니다.
예. 아, 퍼킨스가 붙어주고 있고요. 니콜슨 자유투라인 뒤에서 쏩니다.
오!
이원석! 이원석의 one-hander!
와우! 야, 이원석 선수 뭐 복귀 이후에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예. 성장이 많이 언급이 되는데요.
네, 맞습니다. 지금 신주현 선수의 전혀 박스 아웃 되지 않았고요.
와,
이원석 선수는 높이가 워낙 좋은 선수기 때문에 성공했고요.
신승민 빠른 스피드였는데 니콜슨 볼 따냈고요. 구탕. 자, 이관희 볼 살려냈습니다. 니콜슨의 패스 연결 안 됐어요.
오우, 아,
자, 벨랑겔 드리블 좋습니다.
오,
벨랑겔 TV 득점!
네.
퍼킨스.
아, 벨랑겔 선수의 정말 현란한 드리블 무브가 나왔습니다.
아, 벨랑겔의 드리블 장면입니다. 벨랑겔이고요.
김준일, 퍼킨스, 정성우, 다시 퍼킨스입니다. 퍼킨스는 치고 들어갑니다. 아, 칸터가 밀렸어요.
오! 와, 이 선수 힘이 뭔가요?
예, 황소 같아요 정말.
와, 칸트 선수도 힘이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예, 칸터 선수는 뭐 인사이드에서 쉽게 밀리는 선수가 아닌데요.
그렇죠. 아, 오늘 정말 깜짝 놀랄만한 장면이 하나 나왔습니다.
예, 이근희 석점!
오! 야, 답답했던 또 국내 선수들의 3점을 결국 이근희 선수가 풀어주네요.
3쿼터 마지막 득점을 하면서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것인지. 아, 여기서 벨랑겔!
오! 아, 지금 삼성의 타임아웃이 역효과가 난 상황이고요.
자, 우동현이 벨랑겔에게. 자, 시간 흘러가고 있습니다. 6초, 5초, 벨랑겔 레이업 득점!
네!
자, 그리고 삼성은 그대로 3쿼터를 마무리하는군요.
오, 왜? 네, 마무리를 하지 않는 이관희 선수네요.
네, 6점 차로 가스공사가 간격을 좁혔어요. 3쿼터 마지막에 또 공격을 포기했거든요. 안 했어요.
네, 아무래도 이관희 선수가 유파울 선언 이후에 좀 멘탈이 흔들렸던 것 같고요.
네.
네.
자, 이관희가 수비를 해주고 있고요. 벨랑겔 뚫어냈습니다. Floater 두아!
오! 야, 벨랑겔 선수가 이관희 선수의 저 타이트한 수비도 뚫어내는 아주 멋진 floater가 나왔습니다.
예,
4쿼터, 3쿼터 그 마지막 자유투가 결국 벨랑겔 선수의 이런 득점을 만들어낸 배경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Shot clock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관희 돌파 이후에 패스 구탕까지 갑니다. 구탕 석점 들어갑니다.
오!
저스틴 구탕.
야, 지금도 이관희 선수의 돌파 이후에 패스아웃이 상당히 훌륭했고 삼성이 자랑하는 엑스트라 패스.
네,
아, 완벽한 또 3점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벨랑겔인데요. 벨랑겔 정확해요.
네. 지금 벨랑겔 선수를 제어해야 되는 삼성이고요.
네, 이관희 왼손 레이업 들어가지 않아요. 지금 삼성 계속 공격 실패하고 있습니다.
네, 찬스예요.
예, 퍼킨스 밀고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찬스를 봤습니다. 정성우 석점!
네!
이제는 한 점 차!
아, 이 경기를 결국 1점차까지 쫓아오는 가스공사네요.
예,
결국 킥 아웃 패스나 이런 엑스트라 패스에서의 상황에서 성공률이 가장 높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 부분을 잘 만들어내고 있는 대구한국가스공사입니다. 벨랑겔 이번에도 좋은 드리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퍼킨스, 우동현 석점 쏩니다. 우동현!
오!
역전 가스공사입니다.
우동현 선수는 저런 슈팅에 강점이 있는 선수기 때문에 파이트로 하면서 안쪽으로 몰아야 됩니다.
예. 다시 우동현입니다. 벨랑게 코너에서 뚫고 들어갑니다. 정성우 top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오!
정성우.
야, 지금도 결국 3가드의 대성공입니다.
예.
지금 가드가 3명 있다 보니까 자르고 들어가는 패스가 완벽하게 먹히고 있는 가스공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석점차 리드를 가져가고 있는 가스공사고요. 바운스 패스 구탕.
아, 던지지 못해요.
예. 석점 수비가 좋습니다. 석점 던지는데요. 저스틴 구탕!
오! 야, 지금은 찬스가 아니었지만, 야, 구탕 선수 이만큼 슛 컨디션이 지금 최고조입니다.
우동현이고요. 퍼킨스에게 퍼킨스 올라갑니다. 파울이에요.
네, 지금 미스매치 공략을 상당히 잘했고,
두 번째 자유투까지 성공합니다. 저스틴 구탕 니콜슨에게 이관희가 쏘는데요. 안 들어가요. 파울이 나왔습니다.
지금도 완벽한 찬스가 아닌 상황에서 던진 슛이라서 좀 터프샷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 자유투는 들어갔습니다. 이제는 석점차. 최현민 이어받았고요.
네, 그렇죠. 니콜 선수를 안쪽에서 좀 잡게 했으면 좋을 텐데요.
네, 아 지금 공격이 쉽지 않아요. Shot clock 5초 남아있습니다. 자, 앤드류 니콜슨 지금 선택해야 돼요. 볼을 빼앗아냈습니다. 신승민 막는 선수 아무도 없어요.
아까 말씀대로 니콜슨 선수가 굳이 3점을 고집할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죠. 이제 대구 한국가스공사 올 시즌 첫 연승이 바로 눈앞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빠르게 공격해야 돼요. 이관희 막혔어요. 파울이군요. 퍼킨스의 파울. 자유투 2개 성공했고요. 마지막 자유투 남아있습니다. 부담되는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자유투 만들어주고 있고요. 일부러 실패했어요. 아하. 여기서 가스공사 볼이 선언됐습니다. 예. 공의 터치가 있긴 했는데요. 자, 이제 그 이후의 상황이 중요한데,
터치아웃 인접한 시점에 정성우 선수가 실린더를 침범해 파울이 발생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투 2개가 주어지겠습니다.
와, 지금 이런 판정이 나올 줄 몰랐는데요. 예, 지금 예,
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이었지만 그 전에 정성우 선수가 이원석 선수에게 몸을 붙였던 동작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2구째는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 또 violation이에요.
아,
미스 샷을 던지려고 했지만 또 들어가 버렸어요.
이러면요.
득점이 인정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가스공사의 볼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번 자유투로 삼성이 얻은 소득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네.
벨랑겔에게 볼 연결. 자, 우동현 하프라인 넘어섰어요. 반대편 신승민 잡았고요. 파울로 끊었습니다.
네.
자유투 두 개 모두 성공하는 신승민 선수입니다. 이제 4.5초예요. 5점 차를 뒤집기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85대 80으로 대구 한국가스공사가 서울삼성 상대 승리를 가져가면서 올 시즌 첫 연승에 성공합니다.
네, 3쿼터까지 끌려갔던 경기를 결국 퍼킨스와 그리고 벨랑겔 선수의 대활약으로 역전승을 만들어낸 대구 한국가스공사입니다.
그렇습니다.